어, 올라갈 때 걸린 거리 x, 내려올 때 y, 총 십육 킬로미터니까 x 더하기 y는 십육. 그 다음에 총 시간 나와 있지. 올라갈 때 시속 삼이야. 속력분의 거리, 내려올 때 속력분의 거리 다 해서 네 시간 삼십 분. 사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구 시간. 미지수 두 개, 식 두 개. 그럼 첫 번째 거 x 더하기 y는 십육. 두 번째 거 십이 곱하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오십사. 위의 식에 네 배 할게. 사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육십사. 빼면 y는 십. 내려온 거리는 y니까 십 킬로미터. 다음 이 번. 은지가 산책을 나간 지 십 분 후에 수아가 여기서, 은지는 여기 있고 같이 이렇게 출발했대요. 그래서 둘이 만났대. 그치? 응. 그럼 지금 보면 은지는 여기서, 수아는 여기서 동시에 이렇게 간 거잖아. 아, 둘은 요 빨간색이랑 초록색은 시간이 똑같아. 그럼 잘 봐. 은지가 걸은 시간을 x분이라고 하고 수아가 걸은 시간을 y분이라고 하면 여기 y분이지. 근데 여기서 출발, 여기서 출발해서 동시에 만났잖아. 아, 그럼 여기도 y분. 그럼 총 은지가 걸은 x분은 십 분 더하기 y. 그치? 그 다음 두 번째, 은지가 간 거리랑 수아가 간 거리가 똑같죠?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, 은지는 분속 오십이니까 오십 엑스. 그 다음에 수아는 분속 칠십이니까 칠십 와이. 둘이 같다. 그쵸? 그럼 x 자리에 대입하면 오백 더하기 오십 와이는 칠십 와이, 이십 와이는 오백이니까 정답 y는 이십오. 수아가 나간 지 이십오 분 후. 다음 삼 번 구 퍼센트 설탕물과 십삼 퍼센트 설탕물을 섞어서 십 퍼센트 팔백 그램을 만든대. 여기 x, y. 그럼 첫 번째 식은 x 더하기 y는 팔백. 두 번째 식은 곱해서 바로 써. 구 엑스 더하기 십삼 와이는 팔천.
그럼 x를 물어봤죠. 그치? 그러면 위의 식에 십삼 곱하면 더하기 십삼 와이는 만 사백 빼면 사 엑스는 이천사백. 그럼 따라서 x는 육백 그램. 사 번 소금물 그림 그릴게. 십 퍼센트 소금물에 물을 넣는데요. 물은 농도가 영. 아, 그래서 육 퍼센트 오백 그램을 만든대. 육 퍼센트 오백 그램. 여기 x, 여기 y. 아, 그럼 x 더하기 y는 오백. 두 번째 그대로 곱해. 아, 십 엑스 더하기 영은 삼천. 아, 그럼 두 번째 식에서 x가 삼백 집어넣으면 y는 이백. 물은 y그램이니까 정답 이백 그램. 다음 오 번. 쌀이랑 보리 작년 증가량만 볼 거예요. X, Y, 천. 쌀은 이 퍼센트 증가 플러스 백분의 이 엑스. 보리는 삼 퍼센트 증가 플러스 백분의 삼 와이. 전체 이십사. 식 세로 X 더하기 Y는 천, 영 점 영이 엑스 플러스 영 점 영삼 와이는 이십사. 아, 그럼 X 더하기 Y는 천이고 두 번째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이천사백. 그치? 그럼 위의 식에 두 배 하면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이천, 밑에서 위에 거 빼면 y는 사백. Y가 사백이면 x는 뭐 육백. 올해 보리 생산량을 구하래. 올해는 요렇게 구해주면 되죠. 아, 그럼 사백 더하기 y에 사백 집어넣어 십이. 정답은 사백십이 킬로그램.